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다른 사람이 여러분에게 당신은 왜 그렇게 돈을 바쳐가면서 시간을 바쳐가면서 삶을 바쳐가면서 예수를 믿느냐라고 말하면 여러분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는 이런 간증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다가 예수님을 믿었는데 내 인생이 불통에서 형통으로 바뀌었습니다. 할렐루야! 뭐 이제 뭐 또 아멘 하죠. 네, 아멘 하지. 또 어떤 분은 제가 예수님을 믿다가, 아, 안 믿다가 예수를 믿으니까 대박! 부자가 됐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물질 엄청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제가 예수님을 안 믿다가 예수님을 믿었더니 우리 가정이 불행한 가정이었는데 그렇게 문제가 많은 가정이었는데 행복한 가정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안 믿다가 예수님을 믿었는데 아, 그렇게 자녀들이 공부를 안 하고 그러더니 공부를 잘해. 출세를 해. 세상에서 남부럽지 않아요. 그런 자리에 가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었다가 믿어서 그렇게 안 풀리던 내 인생이 고속도로처럼 뻥 뚫린 인생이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게 간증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모습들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예수를 자랑합니다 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예수를 안 믿다가 믿었는데 대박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난 예수 필요 없습니까? 내가 예수를 안 믿다가 예수를 믿었는데 우리 집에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그럼 예수가 필요 없습니까? 내가 예수를 안 믿었다가 예수를 믿었는데 풀리던 인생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럼 예수가 필요 없습니까? 만약에 그런 식으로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 예수 잘못 믿은 거예요. 잘못 믿은 거예요. 그런 거는 예수 아니어도 다른 데 가서 말하는 데 많고요. 준다라고 하는 데 많습니다.
이런 간증들이 그런 어떤 은혜를 하나님이 안 주십니까? 주십니다. 주셔요. 그런데 기억하세요. 다 안 줘요. 다 안 주시더라고요. 몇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만약에 정말로 예수를 믿어서 주어지게 되어지는 은혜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다 경험이 되어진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뭐로 보느냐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로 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사이죠. 그러니 그것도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인 거예요. 그러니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쓰임 받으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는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복을 주신 거야? 아니요. 하나님은 은사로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런 복을 받지 못했다라고 해서 주눅들지 마세요. 그런 복을 누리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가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 때문에 우리가 믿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아도요, 예수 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도요, 그런 자랑들을 할 사람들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많습니다. 차고 넘치죠. 돈에 있어서, 행복에 있어서, 힘이라는 권력에 있어서, 그 권력을 가지고 사용함에 있어서 감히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정도에 위치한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지 말자고요. 그걸 어디에서 믿음을 확인하냐? 구원을 어디에서 확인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복을 어디에서 확인하느냐? 우리는 성경에서 그 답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구원주로 믿어야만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해결되어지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죄입니다. 죄.
죄의 기원을 알려주는 말씀이 창세기 삼 장에 나옵니다. 먼저 뱀이 나오는데 그 뱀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간교함이 어떻게 드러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를 왜곡함으로 나타나지요. 창세기 삼 장 이 절에서 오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네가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되는 걸 원하지 않으니까 너희들한테 그 말 안 한 거야. 먹지 말라고 한 거야. 속인 거야. 한 것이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유혹이 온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같이 된다고 하는 생각에 마음에 하와가 탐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뱀의 시험에 넘어가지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말에 속아서 결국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그리고 아담에게까지 줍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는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뱀의 유혹에 자신의 탐욕을 얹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래서 죽어 마땅한 죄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불순종한 죄를 하나님 앞에 짓고 나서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그 즉시 죽었습니까? 생명이 끊어졌습니까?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드는 때가 있어요. 아담과 하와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 그냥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다시, 다시 또 어, 새로운 피조물을 좀 만드셔가지고 시작하셨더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 죄 가운데에서 이런 고생하지 않고 이런 인생 살지 않을 텐데.
그, 그렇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게 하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그런 순간들도 사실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아담과 하와를 죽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에서 이제 분리되어지는 삶을 살게 하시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여자는 임신하는 고통을 받게 되어지고 남자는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게 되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과 분리되어진 인생이, 죄지은 인생이 어디로 향하는가를 분명하게 경험하게 하시죠. 그게 뭡니까? 죽음입니다. 때가 이르러서 죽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 죄의 삭신, 죽음의 문제를 여러분 인류 가운데 누가 해결해 줬습니까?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누가 해결했습니까? 해결한 사람이 없습니다. 돈이 해결했습니까? 권력이 해결했습니까? 나의 행복이 해결했습니까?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어도 결국에는 죽습니다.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죄의 삯을 치룰 수 있는, 그리고 거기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삶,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망이에요. 사람들은 태어나서 살다가 죽음을 맞이함으로 그 죄의 삯을 치르는 삶을 반복합니다. 나뿐만 아닙니다. 내 자녀들도 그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죄라고 하는 게 얼마나 우리의 인생을 올가매고 있는 것입니까? 돈으로도 안 돼요. 어떤 것으로도 될 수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먼저 죄의 삯인 죽음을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대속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죽으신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시 살리셨죠.
그래서 그 죄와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시고 이기셨다라고 하는 것의 확증이 뭐냐면, 역사적인 사건의 확증이 뭐냐 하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그 죽음에서 해방될 수 없었던 그 죽음에서 노예가 되어질 수밖에 없었고 거기에 묶이다가 끝나게 되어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인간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는 부활의 첫 열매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경험케 하시고 증거케 하신 것이죠. 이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까? 예수를 믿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것이고 예수를 믿어야만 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